어?
지금 우리 합쳐졌어. 어떡해.
응.
사람 점프를 해야 돼. 기다 어떡하지? 나 우리 잘 수 있을까? 기다 이거 좀 점프해봐. 나 이렇게 해. 빨리 점프. 점프. 이렇게 하는 거지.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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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렇게 하는 거야.
점프가 느려면 어떡해?
자, 그렇게 해. 점프하지 마! 아, 나 빨리 점프해. 아, 점프 안 해도 되겠구나. 어. 야, 이 호흡이 쉽네. 저, 점프! 점프 기장을. 아, 점프해! 조금만 기다려봐, 다시. 점프! 점프! 어, 고마워. 응, 뭐야, 점프해봐. 아, 코인이구나. 다시 점프해줘. 코인님 먹으라고. 어. 점프가 느리긴 하니까 조금 어렵네. 응.
좀 기다려야지.
아, 미안. 아, 점프.
싫은데 내가 왜?
안 돼. 응, 됐습니다. 점프. 점프. 안 돼. 아! 한다고 우리 못하겠는데? 점프하지 말라고, 아직은. 야, 너 진짜! 이제 점프해. 안 돼. 목숨 벌써 하나야. 아! 죽었어. 끝.